VR과 AR 기술은 인공지능과 더불어 4차 산업의 핵심 산업입니다. 머지않은 미래에 가상현실 산업이 크게 성장할 것이라고 믿고 과감히 모바일에서 VR 컨텐츠 산업으로 전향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스포츠 VR 컨텐츠를 개발하고 있는 앱노리 대표 이현욱입니다. 앱노리는 스포츠 VR 전문 개발사로 야구, 탁구, 농구, 복싱 등 10여 종의 스포츠 게임을 현재 개발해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저는 직장을 다니는 중에 오픈마켓 시장이 열리는 것을 보고 과감히 사표를 내고 1인 기업으로 지금의 앱노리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창업 후 부산으로 회사를 옮기게 되었는데 먼저 원래 고향이었던 점도 있고요. 부산시에 다양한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센터가 생겼다는 소식을 듣고 회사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부산으로 회사를 옮긴 후 지원 사업과 투자까지 받게 되어 정말 잘 옮겼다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26개국의 우수 게임으로 추천되었고 미국 앱스토어 추천 야구 게임의 main featured를 자리 잡은 내일은 야구왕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서비스하던 중에 4차 산업의 중요성을 깨닫고 과감하게 모바일에서 VR 게임 컨텐츠로 전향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연말 출시를 목표로 올인원 스포츠 VR 게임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10여 종의 스포츠 종목을 하나의 패키지로 묶어 가상현실에서 다양한 스포츠를 체험할 수 있는 컨텐츠인데, 이번 부산정보산업진흥원에서 주최하는 2020 부스타에 선정되어 많은 지원 혜택을 받아 안정적인 개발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VR, AR 컨텐츠 제작자가 되기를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대기업 취업을 위해 스펙을 쌓는 공부보다는 자기가 만들고 싶은 것을 직접 하나하나 만들어가면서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취업에만 목매지 말고 저같이 창업으로 꿈을 이룰 수도 있으니 꾸준히 노력하며 실력을 키우시면 기회는 언제나 꼭 생길 거라 믿습니다. 앱노리는 세계 최고의 스포츠 VR 전문 개발사를 목표로 열심히 개발하고 있습니다. 도전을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실패를 하더라도 도전하고 후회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꿈을 향해 저와 함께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